자연드림은 지난 칠월 플라스틱 백 퍼센트 재활용 약속 후 구운 김은 플라스틱 트레이를 뺐고 정유 코너에서는 종이 트레이로, 카페에선 종이컵으로 대체하는 등 다양한 대안들을 찾아 실천하고 있었죠. 그러나 불가피하게 사용하는 플라스틱 제품에 대한 재활용 대안이 필요했습니다. 소비자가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더라도 재활용률은 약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대부분 폐플라스틱은 재활용하기 위해서 재질과 색상 등을 선별하는데 그 비용이 높아 그냥 버려지거나 소각해 재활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플라스틱 재질과 색상을 구분하지 않고 한 번에 재활용품을 만들 수 없을까요? 자연드림은 페트, 피피, 피이와 같은 재질이나 색상 등을 혼합해 재활용품을 만들어 생산 비용을 줄인 혼합 플라스틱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소비자의 불편함을 줄이고 높은 비용 때문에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없는 현상을 해결하는 대안이죠. 자연드림의 첫 단계 캠페인인 이 혼합 플라스틱 제품은 개인과 기업에게 무료 또는 매우 낮은 가격에 나누어 줍니다. 혼합 플라스틱 기술로 새로운 제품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죠. 첫 번째로 개발한 화분의 모습입니다. 혼합 플라스틱 화분 한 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폐플라스틱의 양은 약 삼백삼십 그램. 자연드림의 삼십만 조합원이 혼합 플라스틱 화분을 하나씩만 선물해도 약 백 톤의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는 효과가 생깁니다. 향후에는 화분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자, 물류의 팔레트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조합원, 시민, 기업, 지자체와 함께 기술을 발전시키고 동시에 혼합 플라스틱 제품 생산량과 캠페인 규모를 확대할 수 있도록 재활용 생산 공방을 만들 예정이에요. 사용할 수밖에 없는 많은 플라스틱이 매립, 소각되는 지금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선 더 많이 재활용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새로운 플라스틱 생산을 줄이기 위해 플라스틱 반환 보증금제와 같은 실효성 있는 정책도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가격이 오르면 생산량은 줄고 회수율도 획기적으로 높아지니까요. 이 보증금제로 독일, 노르웨이 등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플라스틱 재활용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구를 위한 치유 캠페인의 첫 단계! 조합원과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할 때입니다.